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절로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이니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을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과 악의와 훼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좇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은 자니라. 거기는 헬라인과 유대인이나 할례당과 무할례당이나 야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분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네, 이제 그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는 그러니까 그런 외부의 그 초등학문이라고 이야기하는 철학, 그리고 또 골로새 교회의 모든 사람들을 그 유혹하던 그런 사상들, 철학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다 물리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한 그런 그 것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 어떤 그 침입이 있었다는 거죠. 그것을 이제 물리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렇죠. 머리 대신 예수님께 집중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오늘 말씀 가운데 이야기해 주시는 것은 위의 것을 찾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위의 것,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찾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오늘 말씀에 보면 아주 두 가지로 분명하게 이렇게 나눠주십니다. 위의 것과 땅의 것. 위의 것이 무엇이고 땅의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위의 것, 그러면 당연히 하늘의 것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땅의 것, 이 땅의 것이고, 하늘의 것 그러면 뭐 그냥 하늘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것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그 천국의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라고 이렇게 물어본다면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이 위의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영적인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또 무엇이죠? 영원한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한도가 있는 것, 시작해서 끝이 있는 것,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위의 것, 그러면은 뭐가 있죠? 새 사람. 예, 새 사람을 입었다. 이렇게 얘기할 때 위의 것에 해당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위의 것, 그럼 뭐예요? 생명. 생명, 우리 목숨 얘기하는 건 아니죠. 태어나서 그것이 이제 우리나라 개념으로는 한 살이죠. 한 살에 태어나서 죽는 거는 정해져 있지 않죠. 누구든지. 그렇지만 반드시 죽죠. 80, 90, 100 이렇게 얘기할 때 그 끝이 있는 그런 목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영원한 생명, 그 영원한 생명을 말씀하는 거죠. 영원한 생명, 영원한 것, 그것은 위의 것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 말씀해 주신 대로 당연히 어저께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 머리를 추구하는 것, 그렇죠. 머리에 집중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영광, 이런 것들이 영원한 것이고 그 다음에 영적인 것이고 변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영적인 것, 변하지 않는 것, 영원한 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것을 찾으라고 얘기하고 그것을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죠. 사람들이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이 금방 눈에 보이는 것, 끝이 있을지라도 지금 뭔가 더 좋아 보이는 것, 이상하게 하여간 가짜는 좋아 보이게 만드는 데는 뭔가 이게 탁월한 것이 있는 것 같아요. 속이는 것들이 다 그렇죠. 예. 사람들의 그 욕심이라고 하는 것들이 왜 생길까요? 이를테면 일을 해가지고, 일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 날 수 있는 이익은 몇 퍼센트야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보통 그래서 투자를 해서 얻을 수 있는 건 몇 퍼센트야. 그 다음에 우리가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건 몇 퍼센트야. 그러면은 그 몇 퍼센트에 만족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돈 놓고 돈 먹기입니다 라고 하는데 금방 넘어가죠. 그래서 100원 넣으면 100원 가져가는 겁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예. 거기에 함정이 뭐냐? 그렇게 좋은 거면 자기가 하지 왜 다른 사람을 추천하겠는가 하는 거예요. 자기 가족들하고만 하겠죠. 그렇게 진짜로 100원 넣고 100원을 따먹는 거라고 한다면. 예.
그런 것들을 바라는 게 이제 사람의 그 생각들인데, 그것보다도 더 이제 이야기하는 것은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땅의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죄를 얘기하고 있어요. 음란, 부정, 사욕, 예, 그 다음에 뭐 탐심, 예, 탐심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탐심은 우상숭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땅의 것은 뭐 죄, 그 다음에 우상숭배 이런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곳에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은 보면 똑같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개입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반드시 거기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로 거기에 것은 맛보지도 말고, 예, 그것을 생각하지도 말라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새 사람 된 사람들은 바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위의 것만을 생각하고 위의 것만을 찾고 위의 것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에요. 영적인 것들만 찾고 영원한 것들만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생명만 찾고 예수만 바라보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새 사람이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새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있어서는 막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죄 지을 때마다 그냥 번개가 팍팍 떨어졌으면 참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laughs> 근데 지난번에 제가 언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이제 부정을 했어요. 결혼 생활 가운데 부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막 하나님, 정말 용서해 주시옵소서 막 그게 했다는 거예요. 막 용서해 주십시오 그래서 막 했는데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아무 일도 없나 보다라고 했는데 이제 비행기를 타고 어디로 가는데 이제 비행기가 이제 추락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하나님께 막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죄인이면 저만 어떻게 벌하시면 되지. 이 비행기에 같이 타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무슨 죄가 있습니까? 막 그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답하셨냐면 이렇게 모으느라고 엄청나게 힘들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즉각적으로 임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없다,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반드시 임하죠. 로마서에서 보면 하나님의 진노를 어떻게 말씀하고 있죠? 내어버려 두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은혜는 뭐예요? 하나님의 축복은 뭐예요? 우리를 건져내신 거예요. 그렇죠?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건져내신 거잖아요. 값을 주고서 사셔서 그것으로부터 건져내시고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의 나라, 요한복음의 17장의 표현에 의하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이름 안에서 저들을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세상이 분명히 다스리는 영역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코스모스의 지배 아래에 있는 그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것으로부터 건져내셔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그 이름 안으로, 구체적으로 예수 이름 안으로, 예수 이름 안에서 아버지께서 이제 보존해 주시는 일을 하시는 거죠. 그것이 거룩이죠. 거룩하신 아버지요 라고 부르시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거기에 그냥 내버려 둔다는 것. 그 굉장히 큰 정도라고 얘기할 수 없죠. 그냥 끝이죠. 끝. 예, 끝이 되는 거죠. 우리가 정말로 구원 얻고 그 다음에 아버지의 나라 안에서, 이것이 바로 또 위의 것이 되겠죠. 그 안에서 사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큰 축복입니다. 더 이상 그것에 그 눈을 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참 스구디아인이 누구냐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 하여간 야만족 같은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야만인과 같은 그런 동의어로 썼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새 사람은 위의 것을 찾는 사람, 영원한 것, 영적인 것을 찾는 사람을 말씀합니다. 우리 영적인 것, 영원한 것, 생명, 예수 그리스도만 찾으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위의 것을 찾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언제나 위의 것만 생각하는 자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생각하며 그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사는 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성령님 도와주셔서 우리 위의 것만 찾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의 삶의 위의 것, 영적인 것, 영원한 것, 생명만 생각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